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고 연비 깡패인 차량 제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기아 차량의 그랜드카니발 차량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이 차량 이제 디젤 차량에다가 참고로 수동 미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이 그랜드카니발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이제 이 차량 외관적인 상태 전면부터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전면 라이트 보시면은 뭐 스크래치도 없고 백화 현상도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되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범퍼 여기 측면에는 살짝 스크래치 약간 까진 정도 있어요. 크게 티는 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본네트에는 뭐 본네트 지금 이거 뭐야 이거? 네, 본네트에는 약간 물때 같은 게 좀 남아 있어요. 약간 근데 뭐 이게 지우면은 지워질 것 같아요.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 타이어 보시면은 차량 타이어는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충분하게 남아 있고 차량 휠은 지금 순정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브리지스톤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에는 약간 생활기스 정도는 있고 깨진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 한번 볼게요. 운전석 측면부에도 생활기스 정도는 조금 조금씩은 있어요. 하지만 뭐 칠이 많이 까져 있다는 점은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는 지금 앞 타이어랑 이제 동일한 상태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후면부 상태 확인할게요. 자, 후면부 범퍼 왼쪽에는 따로 크게 문제 없고요. 오른쪽에는, 예, 오른쪽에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에 약간 스크래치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 후방 카메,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트렁크까지 한번 열어볼게요. 누가 이렇게 붙여놓은 거야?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 차량 트렁크 한번 열어봤는데 이 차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일 인승 차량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당기시면은 이제 앞으로 뒤로 이동할 수 있는 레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많은 사람을 이제 태우실 때는 이렇게 다 의자를 이제 편안하게 레일 당겨서 조정하시면 되고, 이제 적재하실 때는 앞으로 당겨서 적재하실 수 있도록 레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 상태 뒤쪽 쿼터에는 따로 큰 문제 없고요. 뒷도어에는 약간 생활기스 정도, 문콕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에도 큰 문제 없고 사이드미러 커버에는 지금 스크래치로 인한 리터치 되어 있는 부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조수석 휀다에는 요 앞에 약간 스크래치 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헤드램프는 운전석 헤드램프랑 동일한 컨디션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앞범퍼에도 조수석 부분은 크게 문제되는 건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랜드 카니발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확인하게 되었고요. 이제 이 다음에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구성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랜드 카니발 차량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지금 엔진룸 안에 좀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잘 되어주고 있는 편입니다. 이 정도 상태면. 그래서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왼쪽에는 지금 이렇게 냉각수통 장착되어 있는데 냉각수는 지금 저희가 따로 보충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스티어링 오일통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연료, 연료 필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워셔액 주입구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차량 엔진 오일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엔진 오일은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많이 투명한 상태입니다. 뭐 어느 정도 충분하게 운행하시고 주행하셔도 이제 오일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배터리 대용량 장착되어 있고요. 접지 튜닝 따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에어필터랑 이제 브레이크 오일까지 확인해 볼게요. 브레이크액 상태도 양호한 편이고요. 양도 많이 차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지금 그랜드 카니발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간단하게 한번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바로 엔진 시동 걸었으니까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에는 따로 큰 잡소음 없이 정상적인 엔진 소리 잘 들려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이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으니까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랜드 카니발 차량 실내까지 한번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뒷좌석 한번 쫙 비춰주시겠어요? 일단 인승 많이 탈 수 있는 승합 차량이고요. 십일 인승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밑에 하부에 이제 발바닥, 발바닥 매트, 네, 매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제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 핸들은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제 파워 핸들까지 이렇게 스마일 보이시죠? 파워 핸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크락션까지 잘 나와주고요. 핸들 리모컨은 볼륨 조절 버튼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에는 이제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계기판 실제 주행거리는 십팔만 구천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계기판 위에는 이제 대시보드 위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이렇게 따로 화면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차 후방 카메라만 이제 나올 수 있도록 따로 장착을 해놓은 차량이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지금 키로 시동 걸리는 타입이고요. 이제 리모컨 키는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한번 보시면은 이제 씨디룸이랑 억스랑 지금 라디오 다 나올 수 있는 디스플레이 문제없이 장착되어 있고요. 공조기는 이제 수동 공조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뭐 에어컨 상태는 지금 예, 시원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자, 히터는 어떤지 볼게요. 네, 히터도 따뜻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억스랑 유에스비 포트 장착되어 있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 포트는 두 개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동 미션이에요. 지금 오토 미션이 아니고 이렇게 수동 미션입니다. 이번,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지금 그랜드 카니발 차량 실내 옵션까지 전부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마무리 영상 안내 도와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 기아 그랜드 카니발 차량, 차량 이렇게 한번 상태, 외관적인 상태 한번 확인해 보셨고요. 엔진룸이랑 엔진 소리, 실내 옵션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스펙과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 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구 년 구월 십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등급은 지엑스 그랜드팩 등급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미션은 수동 미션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연료는 경유, 디젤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제가 성능 점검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시게 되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그랜드 카니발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바로 백육십만 원의 저렴한 금액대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무사고 차량의 디젤 차량이고 수동 미션, 굉장히 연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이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